벚꽃도 피었겠다. 봄에는 나들이지. 미세먼지? 아, 그냥 다음에 가야겠다. 아, 더워. 그래, 역시 나들이는 뜨거운 여름이지. 삼십구 도? 아, 날씨 미쳤나봐, 진짜. 아, 아. 역시 나들이보단 여행이지. 에? 원전? 아, 또 다음에?
언제까지 미루실 건가요? 대기오염과 이상기온, 자연재해로 인한 위험까지 화석연료와 원자력 에너지는 점점 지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보다 깨끗하고 안전한 에너지를 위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최근 독일, 스위스 등 많은 나라에서 에너지 전환 정책을 통해 원전, 석탄 중심의 에너지에서 신재생 청정 에너지로의 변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는 풍력, 수력, 지열, 태양열과 바이오매스와 같은 에너지로 온실가스와 방사성 물질이 없는 깨끗한 에너지이죠. 우리나라는 앞으로 이천삼십 년까지 이러한 재생에너지를 확대 공급하고 이천삼십팔 년까지 원전을 단계적으로 감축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지역난방공사는 대규모 열 생산시설에서 생산된 집단에너지를 주거와 상업단지에 공급하고 있는데요. 전기와 열을 동시에 생산하는 열병합 발전을 통해 보다 효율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여 에너지 절약과 환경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에너지 전환, 에너지 절약. 이젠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행복한 내일을 위한 한 걸음, 함께 할까요?